안녕하세요. 중년건강협회입니다. 오늘은 고구마에 대하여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아마 고구마를 한 번도 안 드셔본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만큼 대중적이고 또한 과거엔 밥 대신 고구마, 감자로 밥을 대신하기도 하였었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영양 섭취와 전반적인 건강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점점 더 중요해집니다. 특히 중년 이후 분들에게 많은 이점을 줄 수 있는 식품 중 하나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뿌리채소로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매우 풍부한데요. 거의 모든 식품에서 가장 높은 양을 자랑하는데요. 베타카로틴 항산화제가 심혈관 폐암 예방은 물론 식이섬유가 풍부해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식이섬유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많이 드셔야 하는 영양소인데요. 소화력이 약한 노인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고구마에 가장 주목할 만한 이점 중 하나는 높은 섬유질 함량입니다. 섬유질은 소화를 조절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포만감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필수 영양소이므로 건강한 식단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고구마는 또한 비타민 A, 비타민 C, 칼륨, 망간을 포함한 비타민과 미네랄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건강한 면역 기능, 피부, 시력 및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하지만 당뇨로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은 혈당 때문에 고구마 먹기가 걱정스러우셨을 텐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고구마를 어떻게 먹으면 더욱 건강하게 혈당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양저널의 저명한 논문에 따르면 평상시 혈당을 잘 유지하고 있었는데 밥 대신 구운 고구마 몇 개를 먹었는데 식후 혈당이 무려 200이 넘어 버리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몸에 좋다 해서 먹었는데 이렇게 혈당이 많이 오를 줄 누가 알았을까요? 건강한 사람들은 별다른 신경 쓰지 않고 먹는 음식들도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 때문에 이것저것 따져야 하니 때론 답답하실 거예요. 당뇨 걱정 없이 안전하게 고구마를 먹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고구마는 조리 방법에 따라 혈당 지수가 크게 변하는데요. 아마 겨울철 군고구마를 한 번쯤 드셔보셨을 텐데 굉장히 달달하니 맛있죠. 특히나 겨울철에 간식으로 군고구마를 사 먹거나 에어프라이기를 활용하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죠. 근데 여러분, 고구마는 가열할수록 당 성분이 높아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설탕을 친 것보다도 오히려 더 많은 당이 고구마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당뇨 조절을 위해 가장 좋은 고구마 먹는 다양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생으로 씻어서 칼로 한 조각씩 썰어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일석이조입니다. 생고구마는 혈당 지수가 오히려 내려간다는 연구 논문이 많습니다. 생고구마는 아삭아삭 씹히는 달달한 식감이 감칠맛이 난답니다. 그래도 난 생고구마는 싫고 꼭 익혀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물에 끓여 삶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양 성분 외에도 고구마에는 산화 방지제가 풍부하여 자유 라디칼과 염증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성 염증은 심장병, 암 관절염을 포함한 많은 건강 상태의 공통 요인이므로 고구마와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이러한 상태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영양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고구마를 물에 끓여서 익힐 경우 물과 함께 분해된 포도당이 배출되어 당지수가 다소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섬유질과 같이 섭취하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섬유질은 소화와 흡수를 낮추고 당의 흡수를 방해하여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고구마 껍질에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영양분이 더 많다고 하니 가능하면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겠죠. 이때 고구마를 식초를 몇 방울 떨어뜨린 물에 3분 정도 담가뒀다가 고구마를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그렇게 하면 고구마에 묻어있는 농약을 말끔히 제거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는 김치와 궁합이 아주 잘 맞는데요. 김치는 유산균이 풍부하지만 김치 속에는 다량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이때 고구마 속 섬유질과 칼륨 성분이 김치 속에 들어있는 나트륨 성분을 몸 밖으로 배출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맛뿐만 아니라 영양 성분까지 완벽한 조화입니다. 한여름에는 시원한 동치미 국물과 함께 고구마를 드셔보세요. 그것 또한 별미입니다. 또한 고구마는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으로 소화가 느리고 혈당 수치가 급상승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당뇨병이 있거나 혈당 수치를 조절하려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옵션이 됩니다. 전반적으로 고구마는 몸에 많은 이점을 줄 수 있는 영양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군고구마는 당뇨나 혈당을 걱정하시는 분들은 드시지 않는 게 좋겠고요. 웬만하면 삶아 드시거나 생으로 드시는 것이 좋아요. 또한 고구마 마탕과 같은 요리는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고구마 마탕은 보통 물엿이나 꿀로 만들게 되는데 이것은 고구마와 함께 엄청나게 혈당 수치를 올립니다. 그렇기에 당뇨 또는 건강하신 분들도 웬만하면 드시지 말길 권유드립니다. 고구마는 세계적으로 건강한 식품에만 붙는다는 슈퍼푸드로도 유명하죠. 저희 채널에서 슈퍼푸드 중 하나인 블루베리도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놨었는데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창을 클릭하여 한 번씩 확인해보세요. 그렇다면 고구마는 어느 정도 먹어야 적당할까요? 사실 고구마는 퍽퍽해서 많이 먹기는 힘들죠. 만약에 건강한 성인이라면 제한 없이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당뇨가 있거나 또는 위장이나 대장 기능 약하신 분들이라면 하루에 2개 정도까진 적당하실 것 같습니다. 또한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다거나 뱃살이 고민이신 분들은 아침이나 점심 대용으로 고구마를 드셔도 매우 훌륭한 방법이 될 거예요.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고구마보다 줄기가 당뇨에 좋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고구마 순이라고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고구마 순이라고 부르는 고구마 줄기는 면역력을 높여줄 뿐 아니라 면역력에 떨어지면 걸릴 수 있는 질환, 당뇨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고구마 줄기에 들어있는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비타민의 성분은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노화세포의 재생을 도와주기 때문에 특히 면역력 강화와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이 드시면 매우 좋은 줄기 채소입니다. 고구마 순을 고르는 팁을 알려드리자면 통통하고 색이 연하며 마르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것이 좋아요. 고구마 순은 껍질을 벗긴 뒤 끓는 물에 살짝 삶아서 간단한 반찬으로 드시면 매우 좋아요. 영양저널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구마 잎은 고구마 줄기보다 마그네슘, 철분, 베타카로틴이 더욱더 풍부하다고 알려졌습니다. 가장 쉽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이 드시는 호박잎처럼 쪄서 쌈으로 드셔도 되고요. 장아찌로 만들어 드시는 방법입니다. 참 고구마란 녀석은 뿌리부터 줄기에서 잎까지 어느 것 하나 버릴 게 없는 영양 덩어리입니다. 역시 슈퍼푸드다워요. 고구마를 효율적으로 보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구마는 생각보다 굉장히 잘 썩어요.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두어도 금방 상하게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고구마를 삶아서 냉동실에 얼려놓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맛도 유지되며 오랫동안 보관해서 필요할 때마다 다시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 이때 고구마를 삶은 뒤 으깨거나 갈아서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식빵 사이에 넣어서 고구마 토스트로 드시면 맛이 좋아요. 다른 방법으론 삶은 고구마를 지퍼팩에 넣어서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오랫동안 상하지 않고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얇게 썰어서 이것을 그늘에 한나절 정도 말려줍니다. 흔히 고구마 말랭이라고 많이 부르죠. 이렇게 고구마를 말려서 수분을 날려버리면 오랫동안 먹을 수 있습니다. 쫀득쫀득하게 간식으로 일품이에요. 또한 고구마 말랭이를 얇게 썰어서 간단한 야채들과 함께 고추장을 살짝 넣어서 비빔밥을 한번 드셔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상당히 별미라 맛이 좋아요. 흔히 먹는 비빔밥에 고구마 말랭이를 한번 첨가해보세요. 오늘은 고구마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고구마의 영양 성분부터 먹는 방법과 오랫동안 보관하는 노하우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이로운 식품이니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변 분들에게 저희 영상을 공유하시고 알려주세요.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중년건강협회는 힘차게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